스타트. 아, 뮤츠. 아, 뮤츠. 이번에는 기합구슬 들어가면은 괜찮은 놈들이 별로 없네. 잠만보까지 버틸 수 있을까? 힘들어 보이는데 가봅시다. 가봅시다. 체육관은 해피너스 미만 잡. 진짜로. 뭐 뮤츠가 기합구슬로 비비든 뭘 하든. 자, 가봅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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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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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찹, 찹. 한 대도 안 맞겠어! 사, 그렇지. 너는 내가 충전 스킬로 안 죽인다. 사커로 죽인다. 그렇지. 잘 가시게. 자, 다음. 자, 콧뿌리. 총 경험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요거는 바위 타입이기 때문에 기합구슬로 한번 빵 갈겨주시고요. 처음 거 빠지고, 처음 거 피하고, 그렇지, 피하고, 진흙 뿌리기 기니까 여유있게 기합구슬 빵! 피하고, 잘 가시게. 네, 쉐버리 고스트 타입이에요. 이분할 스킬. 갸라도스, 갸라도스 물개라 가지고 좀 아픈데, 물개에서 아픈데 좀 피해봅시다, 물기도. 자, 과연 여섯 마리 쭉 갈 수 있을지, 미슈 쭉쭉 밀 수 있을지. 아, 아, 맞아버렸어. 아이씨. 아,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얘. 아우, 블릿 연속대기요? 그거는 블릿 바, 바꾸세요. 아, 여기서 왜 그래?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타이밍 꼬, 꼬였다, 꼬였다잉. 꼬있어. 영리는 맞으면 아프죠. 고스 타입이요? 일단은 고스 타입이면은 에스퍼. 에스퍼 타입이요. 기아고스 아끼자. 그럼 뭐 좀 기다려야지, 나올 때까지. 블리스 기다려봐야지. 자, 망나뇽. 아까 얘가 강철 날개랑 뭐였지? 자, 기합구슬 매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까지만 가자. 지금 아직 노란피 아니지? 처음 거 피해주고, 기합구슬. 빵! 그렇지. 이야, 이 돼지 새끼. 돼지 새끼 단단하네. 슥, 삭, 슥. 기합구슬 왠지 영린 나올 타이밍인데? 폭풍인가? 빨리 빨리! 그렇지! 나이스! 다운! 나이스! 자, 독팔 이어갑니다. 자, 진지빠는 지우 컨셉으로 갑니다. 노란피. 아, 처음인데 피하고 갈걸. 그러니까 굉장히, 그래, 좋아! 굉장히 좋아!
슥. 그렇지, 나이스. 어서오세요. 기합구슬 아까 렉이었던 것 같아요. 첫판에 나간 것 같아요. 이거는 충전 스킬 하나 빠지고 하품이었나, 충전 스킬이? 너 뭐니, 충전 스킬 뭐니? 뭐니? 맞으면 죽을라나? 하품이면 아플 것 같은데? 피했다, 오케이. 아, 아, 여기서 기합구슬 쓰는 거 아닌데. 아, 잠만보 딸피로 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할기였나요? 할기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자, 육십일 승, 육십일 승 잠만보. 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기본수 나간 거야? 아, 나갔네. 자, 피해주시고, 빡, 빡. 슥. 핫스팟. 저 부금 깔라고 폰 하나 들고 다녀요. 삭. 될까? 아, 왠지 저 충전 스킬 나오면은 이거 죽살버그 각인데? 기합구슬 가자! 빵! 자, moving, moving. Nice! 여섯 마리 다운! 나이스! 자, 일단 뮤츠, 이게 사커가 무빙이 괜찮아. 진짜 염동형은 아예 무빙이 안 될 텐데, 무빙으로 이렇게 여섯 마리 싹 갈겨버렸습니다. 아이, 좋았어. 아주 만족해요. 아주 만족해. 아주 만족해. 자, 그러면은 다시 뮤츠 쫙쫙 밀어볼게요. 뮤츠가 그래도 좋아, 형들. 그래도 좋아. 몸만 그 피, 좀 회피만 해주면은 딜은 잘 박혀. 씨피도 높고 하니까. 싹, 다시, 고! 다시 스타트! 어, 여기 모기인지 개미인지, 어우, 자꾸 뭘 타고 올라오는 기분이야, 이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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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츠 안 바꿨구나. 나가야지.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시 해야지. 이번엔 무빙 없이 막 갈겨보자, 여러분들. 다들 씨피가 낮아졌으니까. 뮤츠, 스타트! 스타트. 빰빰빰빰빰빰빰빰. 아, 그래. 피하지 말고 깡딜. 저리가, 저리가, 자식. 가, 이 자식아. 가, 임마. 가, 임마. 설마. 설마. 근데 회수하면서 한 십이만 원 돌려주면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현금으로다가 십이만 원 돌려주고, 한 세트 과금하는 걸 주거나 하면은, 그, 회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찹, 찹, 찹. 왜 안 때려? 진흙 부르기. 그렇지. 삽, 삽. 피하는 건 밀면 돼요. 이렇게 밀면. 화면 swipe 하면 돼요. 화면을. 화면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밀면 돼요.
박스 사면 루어랑 지금 슈퍼부하기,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행복의 알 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상점 들어가면 다들 확인 가능하니까 한번 봐봐, 눌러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형님. 백무리 분열견. 아, 무빙하는 거 몰랐어요? 충전 스킬 쓰는 건 알았어? 그러면? 충전 스킬 쓰는 건 알아? 네, 마기라스 만렙 찍어놨어요, 세 개. 싹. 찹, 찹. 멸치대님 어서오세요. 짜자, 짝, 찹, 짜자, 짬. 아우, 찰져. 아주 찰져. 아주 찰져. 좋아. 아주 찰져. 기합구슬로 그냥, 빵! 잘 가시기. 어, 그래? 야, 포린이들 많다. 우리 방에. 어, 포린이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모르는 거 있으면 내가 다 대답해줄게요, 여러분들. 말씀만 해보세요. 네, 말씀만 하세요, 형들. 어, 포린이 형님들 많은데? 찹, 자자, 참. 자, 여러분들 구독 깜빡하신 분들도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일단 뮤츠의 활용 방향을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 아, 뮤츠 딱 활용하기 좋은 스킬이 뭘까? 지금 스킬들 다 의견이 분분해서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잠만보, 넌 딱 걸렸어, 임마. 기합구슬 준비됐거든? 기합구슬 준비됐거든? 기합구슬 빵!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잘 가시길. 아무 고토로 못했동? 그중에 체육관을 불급하겠다. 어, 야, 두 분만 눌러주시면 오늘 추천 구십 개네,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감니. 아, 여기 뮤츠 올리고 싶다. 뮤츠 올리게 해줘라. 체육관에. 한 뮤츠 한번 눌러놔 보자, 형들. 자, 회복해주시고. 쭉 내리면 아마 뮤츠 나올 거예요. 자, 과연 뮤츠는 체육관에 올라갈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뮤츠라서 렉 걸려서 올라갈 수도 있어. 응? 뮤츠 어딨니? 여기 있다. 아, 솔직히 올려도 될 것 같아, 체육관에. 전설의 포켓몬은 체육관에 배치할 수 없습니다. 아, 근데 파트너 뜨기 전에 이미, 이미 이렇게 음영 처리돼서 못 올리게 돼 있어요. 전설들은. 얘는 근데 왜 안 되지? 아, 에이치피가 없어서. 아, 나 여기 일단 이제 좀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 어우, 모기가 너무 많네.